저희는 e 세상 모임입니다. 저희 경로당은 연로하신 분들이 너무 많고 또 이렇게 스마트폰 가지고 소통을 못 하시고 거는 거 받는 거 외에는 못 하셔서 제가 이거를 생각했던 거예요. 그래도 다행히도 또 저희들이 이번에 너무 잘 배워가지고 아주 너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만족해 하시거든요. 이제 받는 거 거는 거 외에도 사진 찍는 거 뭐 이런 거를 너무 잘 배우셔가지고 너무 좋아하세요. 다음번에도 이런 기회 있으면 좀 했으면 좋겠다고 <laughs> 하시는데 기회가 올리는지 모르겠어요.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배웠으니까 좀 이렇게 차츰차츰 배워가니까 그래도 좀 괜찮겠는데 처음에는 너무 힘들더라고요. 막 <laughs> 머리가 다 아프더라고요. 막 골이 다 아프고. 근데 지금 저도 그렇지만 다른 분들도 다들 좋대요. 막 조금 알아가니까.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그 날짜도 별로 많이 못했고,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. 그래서 정말 기회가 온다면 정말 더 하고 싶죠. 기간도 짧았고 열심히 하느라고 했지만 그래도 기간이 짧아서 좀 아쉬웠고, 조금 아니까 너무 아무것도 모르다가 조금 아니까 이제 더 알고 싶은 거 이런 게 아쉽죠. 나에게 마을은 좋은 가족이다.